안녕하세요. 저는 바나나입니다.
어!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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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생 야생 삼 편입니다.
일단 자갈.
그러면 출동하겠습니다.
오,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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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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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아! 어, 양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여기.
양이라고? 양이라고? 양이라고?
내가 죽일게.
그래.
아, 네, 양, 야, 야, 또, 아, 아 있어. 두두두둔, 뚠뚜둔.
오, 근데 너 어디로 갔어?
밑에. 어, 자갈 캐러 갔는데.
사이버그를 찾아서.
난 괜찮아. 이제 물, 물도 소용이 있어. 괜찮아. 이제.
그럼 나는 어 뭐야?
이제 물 방어 모드 깔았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어, 나도 알아.
지금 아침 아니야.
어, 비 온다.
아, 아, 아침 맞지?
It's raining.
나 지금 자갈을 캐고 있는데.
그 애프터는 Uncle Grandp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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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비 오네.
어,
하, 뭐 다행히 집이 있어서 다행이지.
음, 맞아.
제가 위로병 걸리는 거 아니야?
어, 잠깐, 위도병?
그 병도인님 말했는데 계속 밖에 일, 일 분까지 계속 있으면 위더, 위더 걸린대.
헐.
그리고 뭐, 멈출 수가 없대.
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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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안 맞아. 오, 춥다.
계속 카톡이 오네. 아, 모르겠다. 카톡, 카톡, 카톡.
이렇게 어 카톡 보내잖아요. 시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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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내면
하. 이때, 이때 전화가 오면 진짜 안 되지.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아, 실례했습니다. 자, 아무튼 비가 오네요. 어떻게 할까요? 일단 집을 만들어야겠네요. 아, 잠깐, 나무, 나무가 없어.
나한테 와봐. 양털 여기 빨리 침대
여기 있다, 내 곰.
빨리 먹어. 양털 빨리 침대 만들고 있어.
어, 알았어, 침대 만들게. 어, 엥?
형 나무 없지?
아하, 맞다. 나무가 없다.
나한테 줘. 세 개 다. 나 나무 많아.
아, 진짜?
사십삼.
<gasps> 사십삼? 그럼 빨리! 빨리, 빨리. 기런 기억이?
저절로 저절로 버리는데?
진짜?
형도 그랬잖아.
그런가? 아닌데?
이전에 그랬다면서.
아, 맞아.
침대 만들었다. 이제 이 층에 달자.
오. 그래. 여기가 몇 층이지?
여기 일 층, 여기 이 층. 흑!
오.
한 개밖에 없어.
아이, 알았어. 내가 캘게.
잠깐만, 내가 신, 좀 장식을 만들게. 버섯. 어때?
어. 아, 위도병 걸리네. 마크는 우산이 없어서 좀 어렵습니다.
살기 힘들 시간. 근데 돌 캐야지.
맞아, 돌은 캐야 돼요.
곡괭이 만들어? 지금 나무 없지?
응. 나 나무 곰밖에 없어.
나 곡괭이 만들긴 만들었는데 줄게.
응. 어, thank you.
첩.
난 또 곡괭이 만들어. 일단 여기, 여기,
아이, 무슨 소리야 또.
오, 이거 내가 여기 이걸 만들었네.
아이.
헛, 헛, 비켜봐.
응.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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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응.
비 막는 곳. 어때?
번개가 오면 안, 안 되지.
번개 괜찮아. 맞아.
응.
그 대신 creeper 없으면 돼. 여기에 주민만 없다면 돼. 왜냐면 주민한테 번개 맞으면 마녀 된다?
응.
진짜야.
진짜?
어.
주민이
주민 번개 맞으면 마녀로 변해.
방귀, 응?
번개. 아니, 주인이, 주민 알지?
어. 어.
주민이 번개를 맞이게 되면 마녀로 변해.
어.
왜 왔어?
진짜? 그냥?
일단 옆에 있어. 일단 곡괭이로 돌 캐고 있을게.
알았어. 벌써 사 분이야.
설명의 목적은 바로 돌과 나무.
아이, 비가 오늘 엄청나게 많이 오네.
야, 토네이도 오는 거 아니야?
네, 토네이도와? 마크에?
맵 깔면 나오지.
음, 맞긴 해.
잠들 토네이도 휩쓸고 갔어.
음, 잠들?
어? 몰라?
응, 알아. 아야!
야, 미안. 위더병 걸리기 전에 빨리 와.
아, 나. 알았어, 나 위도병 걸리겠다. 곧, 곧 위도병 걸려. 일 분이 좀, 좀 길지 않거든. 자.
됐다. 안에 들어가자.
그래.
후.
돌 캤니?
돌 아홉 개 깼어.
오.
그 대신 돌검이 셋.
맞아. 돌.
화로, 화로, 화로.
응, 헐.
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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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로. 화로 내가 만들었어. 화로 한 개.
응.
자, 뜨드드드드등.
에차. 두두루두두. 그 팀에 못 말리는 소전사.
비, 비가 아직도 오네.
It's a rainy today. 아! 아니, 왜 계속 때리냐고. 뚱이를 찾았어.
근데 사실 위더병 안 걸려.
맞아. 아, 그래?
그 대신 나무 더 캐와.
알았어. 좋았어. 난 비를 맞는 무적이다.
나무를 육십사 개 열 박스. 그걸 캐와.
알았어. 알겠습니다.
나무, 나무를 이십삼 개.
이십삼 개. 알았어.
그걸로 육십사 개 한 박스 넘어.
음.
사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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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하게. 헛.
육십사 개 얻으면 좀 시간이 걸릴 텐데.
아, 근데
아마 육십사 개를
아, 맞다! 석탄! 캐야지!
아, 맞다. 석탄 캐야지.
석, 근데 석탄 돌곡괭이로 캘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아, 돌곡괭이 아니야.
잠깐만요.
돌 더 캐와겠어. 아, 또 돌 캐야 돼. 어우, 진짜. 어! 역시. 뭐, 다행히 여기에 돌이 있어요. 그래서 다행이죠.
네. 맞아요.
실제로 기침이 나온다는 건 이게 게임이랑 형 연결돼 있다는 거야.
헐.
그렇지?
아니야. 그, 음, 그래, 맞아.
그럴 수 있지.
그, 주몽와 라이프.
사건.
어? 맞나? 벌써 육 분.
어, 빨리 가자. 아니면 빨리 추워. 일단 나는 돌곡괭이 한 개 만들었어.
음.
일단 우리는 빨리 석탄이나 캐자.
알았어!
오.
나는 자연인이다.
비정상이다.
비정선? 아니?
석탄 캤다.
에, 나도 캐야겠다.
헛!
아, 나무로 캐야겠다. 됐다.
오, 석탄 많아.
어, 그니까.
왜 이렇게 많아?
석탄이 맞네.
비켜줘. 비켜줘.
알았어.
비켜줘.
아야.
비켜줘. 비켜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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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laughs> 죽으면 나도 몰라.
죽으면 네가 아이템 가져가지.
어차피 가져와야 돼.
응, 맞아. 이샤. 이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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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진짜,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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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냠냠냠.
왜 먹어?
냠냠냠냠냠냠냠. 왜?
아, 뭐 그냥 먹어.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비켜줄래? 형, 왼쪽 거 캐.
알았어.
다른 편에 있어. 와봐.
응?
여기. 이쪽, 여기 내려가서 여기 나, 나 따라와. 여기. 여기.
아, 여기. 알았어.
이거 캐.
알았어.
나는 위에서 횃불이나 만들어야겠다.
알았습니다. 어, 그래.
횃불이 있어야지. 횃불이 없으면 깜깜한 어둠에 똥꼬가 됩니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코딱지.
냠냠냠냠냠냠냠.
우린 아파트에서 살아.
냠냠냠냠냠. 뿌.
어? 여보세요?
자, 아무튼 벌써 구 분, 벌써 구 분.
횃불 열두 개.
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네.
그 대신 양털 세 개 또 갖고 와야 돼. 그래야 잘 수 있잖니?
응, 맞아. 페퍼피그.
똥꼬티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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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건 티비에서 그, 아, 페퍼피그 했나니까. 어디에서 이 더러운 이름을 어떻게 하냐고요. 라고 말해야 되나? 자, 아무튼 벌써,
헛. 일단 내 아이템은 여기에다 넣을게.
자,
일단은 음식 한 개밖에 없어, 나. <laughs>
난 두 개. 아니, 세 개다.
상자 안에 넣어.
알았어.
비상식량.
아, 거의 다 도착이네. 자, 돌아가서.
실제로 비 오네.
어, 진짜다. 실제로 비 옵니다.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요. 게임에서도 날씨가 안 좋고 실제에서도 날씨가 안 좋아요.
우와, 이거 완전 많이 오는데 봐봐.
그니까 진짜 비가 많이 와. It's raining today. 아메가 후테릴.
번개는 안 오겠지?
음, 다염. 아야! 제이모스리, 산제이 브레이크.
근데 이거 계속 열고 있으면 좀 뭐라고 할까?
자, 고기 다 넣었어. 가죽인가?
나무 캤어?
가죽을 먹을 수 있어?
나무 캤어? 아니, 가죽 못 먹어. 나무 캤어?
나무?
어.
아, 맞다.
아, 가죽 많이, 많이 갖고 와야 돼.
잠깐만.
가죽 많이. 가, 그래야 갑옷을 만들지.
어허!
가죽 갑옷.
가죽은 어디다가.
어쨌든 소를 많이 잡아야 돼.
아, 맞다. 자! 소야, 내가 따한다.
어, 잠깐만. 지금 밤 되려고 해. 빨리 돌아와.
알았어.
괜히 밖에 나왔네.
그니까.
하, 나 지금 햇불 있어. 열두 개.
어, 진짜? 오, 열두 개.
나 지금 열 개. 일단은
아하. 나, 나 소타 열한 개 있는데.
헛, 저,
아, 뜨거워. 스마트폰이 좀 뜨거워요. 아, 삼십 퍼센트군. 지금 충전하고 있어요. 자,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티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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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슈피.
헛. 좀 맑아졌지.
그니까.
위층이 더 밝을걸?
소탄 블록?
짱.
위치?
응, 햇불 있어.
우와.
확실히 뭐. 됐다. 햇불 있으니까 우리는 멍청이가 아니다.
맞아.
멍텅구리, 멍텅구리. 아, 맞다. 나 나무 깨지 있어. 어, 나무 깨지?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소가 여기 있다.
햇불 오십오 개.
오, 난 일단 소 먼저. 근데 가죽 몇 개나 있어야 돼?
잠깐만, 살펴볼게.
세 개 얻었어.
가죽이 아마 이십 개 정도 있어야겠다.
아, 그러면 사 편에서 만나요, 여러분. 아, 사 편인가?
오! 어, 밤이네.
사 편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 teacher.
빨리, 빨리 구하자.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빨리 구하자.